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여자들 못지않게 남자들도 Y존 케어가 중요한데요. 요즘 무더운 여름인데다가 덥고 습하다보니 땀도 많이 나고 금방 습해지고 꿉꿉함도 느껴져서 남성의 Y존과 겨드랑이를 청결하게 만족시켜주는 중심얼얼 남성청결제를 사용 중인데요. 진짜 남자 필수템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쾌감샤워 남성청결제 중심얼얼 오일오 제품입니다. 용량은 백오십 밀리리터이고요. 저는 샴푸나 바디워시도 시원한 쿨링감을 선사해주는 제품들을 사용 중인데요. 남성 청결제 또한 쿨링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을 선호합니다. 아무래도 땀이 많이 나고 꿉꿉할 수 있는 Y존을 상쾌하게 관리하기 위함인데요. 타 제품보다 중심얼얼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일반적인 상쾌함을 넘은 안드로메다급 쾌감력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지속력에 따라 제품을 선택할 수 있는데 오일오는 엔트리 모델로 처음 접하는 입문자용입니다. 오일오 제품에 슬슬 익숙해지면 하드 쿨링 다음 단계인 하이퍼 쿨링의 플래시 모델 오삼공 하이퍼 부스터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입문자여서 오일오 제품 사용 중이고요. 남성 청결제 중심얼얼 오일오를 사용했을 때 약 오 초 만에 시원함이 느껴지면서 약 십오 분 동안 지속을 도와준답니다. 오 초 만에 십오 분 동안 안드로메다 하드 쿨링이 지속돼서 오일오라고 하네요. 하드 쿨링이라고 하니까 피부에 자극되는 성분이 첨가되어 있는지 걱정이 되었는데 주요 성분은 비수리 추출물, 나이아신아마이드, 카페인, 녹차 추출물, 멘톨, 페퍼민트 오일 등 자연유래 성분들이라서 안심하고 믿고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런 성분들은 강력한 쾌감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는 점. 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약 사 개월 동안 사용 가능한데 사용기간도 넉넉해서 마음이 든든합니다. 자, 그럼 중심얼얼 오일오 제품 사용해 볼 텐데요. 향은 시원한 민트향입니다. 안드로메다 민트향. 한 손으로 잡기 편하다 보니 휴대하기도 간편한 제품이라 운동 갈 때도 챙겨서 다닙니다. 반드시 기본 샤워를 마치고 사용해 주셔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기본 샤워 마치신 이후에 두세 번 펌핑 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형은 부드럽고 조밀조밀한 거품입니다. 쫀쫀한 거품력으로 인해 피부에 딱 붙어 있더라고요. 쫀쫀한 거품으로 Y존과 항문, 겨드랑이 주변에 거품을 붙여 부드럽게 마사지한 이후에 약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강한 쿨링감이 느껴질 때 깨끗하게 씻어주면 됩니다. 어, 진짜 장난 아닙니다. 느껴보지 못한 신세계 그 자체입니다. 이거 남자들이 왜 환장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엄청 더운 여름에 사용하면 짜릿합니다. 이거는 써보지 않으면 절대 느끼지 못할 쾌감 샤워 그 자체입니다. 스포츠 마사지를 받는 듯한 온몸을 짜릿하게 휘몰아치는 안드로메다 쾌감, 진짜 얼얼합니다. 쾌감샤워 남성청결제 중심얼얼 제품들은 일반 온라인 채널뿐만 아니라 올리브영 모바일 앱에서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 중심얼얼 통해 극한 쿨링감과 황홀한 상쾌함을 즐겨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